한국의 내면의 미를 세계로 널리 알려주시는 주식회사 생기오방 유희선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생기오방, 생기가 돈다는 뜻인가요? 어떤 뜻을 가진 회사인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기운이 펄펄. <laughs> 생기발랄, 생기오방의 뜻은 우리 인체의 오장육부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기운을 생하게 하자. 그래서 좋은 제품으로 어, 생기가 발랄해서 힘찬 어떤 그 활력을 넣어줘야지 기분도 좋아지고 일도 잘 될 것이다.
와,
그래서 생기오방이라는 이름을 지었어요. <laughs>
와, 대단한데요?
네.
<laughs> 오늘 궁미인대회 심사위원으로 참석하셨는데요. 한국에 미가 있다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 제 생각은 어, 한국의 미는 어, 우선 지혜로워야 돼요. 그리고 현명해야 돼요.
아, 와,
그것은 우선 건강이 기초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군요.
예, 일단 내면이 건강해야지 외적인 건강으로 인해 아름다움이 표출이 되는 거거든요. 제 생각은 그래서 저는 농촌에서 발효를 연구를 하고 있어요.
와,
그래서 건강 기능성 식품이나 건강 기능에 관련된 모든 임의용품들을 개발하고 제품을 만들어서 보급하는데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와, 정말 멋지신데요? 대표님의 미에 대한 가치관이나 철학이 궁금하게 되는데요. 한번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어, 미에 대한 철학이나 뭐 그런 건 전 잘 몰라요. 왜냐하면 농촌에서 농사를 지어서 단지 다만 그, 어, 자연에서 얻은 모든 귀한 선물은 자연으로 다시 볼, 돌려 보내줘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자연에서 얻은 선물로 만든 모든 제품이 우리 여성들이 먹고 바르고 씻고 그랬을 때 내면의 건강한 아름다움이 외적으로 표현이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온전한, 온전하고 건강한 아름다움이 되었을 때 지혜롭고 총명하고 다음 세대를 잉태할 수 있는 생산적인 현명한 주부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관점에서 모든 제품을 개발하고 생산하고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물론 여기에 오신 분들 굉장히 아름답고 멋있는 분이세요. 그러나 아, 온전하고 지혜로우려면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 어, 건강한, 건강한 식품들을 섭취했을 때 건강한 정신과 건강한 육체가 나온다는 거. 제 짧은 소견입니다. <laughs>
와, 정말 멋진 말씀 감사합니다. 저도 더욱더 현명해지고 건강해지고 지혜로워지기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